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훈련장 리얼 신세계라고요? 저 일단 패치 노트 안 읽었거든요. 패치 노트 안 읽고 딱 한번 들어가 볼게. 맛 좀 한번 보자. 어? 이거 드론 어디 있어? 드론 찾아. 드론아 어디 있니? 요, 여기 없는데? 이거 어디 있냐 드론? 쉼표 훈련 도우미. 와, 이거 뭐야? 호호! What the? 전술 장비 드론 태블릿. 오! 이거 뭐야? 오! 오! 내 캐릭터 있다! 이야, 뭐냐 이거? 니 뭐 하세요? 아, 캐릭터 진짜 못생겼다. 근데 님들 시프트 누르면 빨리 날아가네요. 자동차랑 똑같아 조작이. 스페이스바 누르면 하늘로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그냥 아, 땅바닥 보고 내려가야 되는구나. 아, 뭐 글라이더랑 똑같은 듯? 이게 연료 같은 건 없나? 어, 연료 같은 건 없네. 어, 최대거리 근접. 어, 뭐야? 오호! 맞아, 몰카범 아니야, 몰카범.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, 뭐야? 어, 야, 죽었어. 어, 드론 터졌어, 님들. 하하, 드론을 회수해야 됩니다. 여기 있다. 이거지? 이거 내 거 맞지? 드론 회수. 이거 드론 단축키가 어떻게 되지? 잠깐만요. 드론이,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무기 대신 드는 거네? 하, 그러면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, 님들? 드론 수리. 아, 이렇게 한번 사용하고 다시 또 쓸 수 있구나. 아, 좋네. 이거 드론병이 하나 생기는데? 포지션이? 취소는 어떻게 해? 아, 우클릭하면 이거 되네. 사격장 한번 가보죠. 사격장이요? 어디? 개인 훈련장이 어디 있어요, 이제? 어, 여기거든요. 이거 뭐 입구예요? 아, 이거 핑도 보이네, 이제. 오, 깔끔하다. 오! 잠깐만, 한번 그럼 해볼까, 훈련을? 돌격소총, 엠포, 개머리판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탄착군을 볼 수 있네 이렇게? 허허, 이거 무엇?
야, 이거 몇 발 맞추는지도 이게 나오네. 이거 뭐야? 아, 사람들 다 잘 쏘겠는데 이제? 큰일 났다. 썩은 물의 시대가 왔다. 큰일 났다 님들. 나 모른다 이제. 저 롤토체스 가겠습니다. 나가자. 야, 얘네 왜 이렇게 빨라졌니? 애들이? 어머나, 이거 뭐야? 이거 속도가 미쳐버렸는데 갑자기? 이거 왜 이렇게 빨라졌어 이거? 오호. 아니 이거는 뭐 자동차 아닙니까 이 정도면? 야, 쟤 뭔데? 선 넘었다. 졸라 빠름 얘. 와. 아, 지랄. 야, 총알은 막히는데 뒤집히 안 뒤집히네. 어, 연병. 어, 어, 개빨라. 아, 뭐야? 아, 지랄. 와. 야, 이거 만약에 다 맞추지? 진짜 디엠알의 신이 될 수 있다. 이거 아니 극복하면. 아, 또, 아, 로비도 바뀌었고. 어, 이거 지도가 뭔가 좀 색감이 더 좀 디테일해졌다 해야 되나? 확실히 이제 지형이 보여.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알 것 같아. 지도 보니까. 아, 되게 이거 디테일해졌네. 학교 가자. 드론이 젠이 잘 될지 모르겠다. 근데 온다. 님들 내가 요즘 학교를 마스터했거든요. 무조건 이거 농구장 가야 돼. 아, 아, 너무 강해버려. 너무 강해버려. 튀어버려. 너무 강해버려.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? 청소기 소리 나는데? 어, 이게 드론 소리예요. 이 벌써부터 드론을 날리고 있네. 변태 같은 놈들이. 간다. 나 빠꾸 없다. 못 참아 이제.
아니, 아니 왜 안 나가? 아니 부스스요? 부스스 왜요? 부스스 좋아졌어요? 부스스가 도트 생겼다고? 그거는 훈련장 가서 해보자. 아니 님들 이거 이거 달려도 쓸 거예요? 부스스? 호호 이거 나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? 무슨 의도지? 잠깐만, 이게 데미지가 세졌다고? 아 좋긴 하네. 아 좋긴 하다. 이거 인정. 이거 인정. 이거 인정. 와 이거 레이저인데 그냥? 아 좋긴 좋은데 이거? 생각보다? 오 에이알 대신 써도 되겠다. 오늘 저녁에 부스스 한 자루 치킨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. 이 유튜브가 놓칠 수 없지. 지금 가지고 이백 개. 아 동동형님 어서오세요. 오케이 바로 let's go.
부스스 드론 치킨시 백 개 추가 가능할까요? 디지 어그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음. 네, 아유 열 개 팬가 감사합니다 고로님.
나도 백 개 추가할게 형.
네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 부스스 한 자루 나는 좀 오랜만이네. 되게 유튜브 각으로 좀 많이 올렸거든요. 부스스 한 자루 치킨 나올란가 모르겠다. 근데 태그에 나오나? 태그 오류지역 아니면 부스스 안 나온다고요? 바로 나갈게요. 쿨하게. 뭐 점수 잃어도 상관없어. 다시 올리면 되니까.
넌 못 지나간다.
뭐야 다시 연결하기.
Nope.
아 이거 설마 처음이자 마지막 게임이었나? 좀 이거 배드 엔딩 냄새가 나는데 지금?
Nope.
아 이거 잠깐만.
Nope.
저는 근성을 가지고 계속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말도 안 된다. 개억까입니다.
Nope.
어, 로비 재시작 필살기 한번 써보자. 음, 좋았어. 로비 재시작 필살기 한 번만. 자 한번.
Nope.
아 이거 된다며! 아니 이게 스노블 이렇게 구른다고? 캔티드가 나올 것인가? 필요할 때 안 나오는 게 또 배그거든. 좋다 좋다. 부스스 빼고 지금 완벽해지는 중. 파밍하다 끝나겠는데 게임. 이러면 어쩔 수 없다. 구상 위주로 다 챙겨가지고 끝까지 갑니다. 끝까지. 자기장에 뒤지던가 먹고 나가던가 둘 중 하나입니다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.